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왔고 여기에서 거의 두 배 신장을 했는데 왜 이렇게 됐느냐. 이거는 딱 우리가 두 가지로 추론할 수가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수익률로 증명하는 정직하고 신뢰도 높은 방송 펀드매니저 문견의 주식후견인 티비입니다. 오늘은 그래피 요 종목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어요. 그죠? 아직 장마감 전인데도 불구하고 막 천만 주 정도 이상 터졌더라. 시가총액 천이백칠십이억, 그 다음에 매출액 보시면 난신적자죠. 거기다가 오늘 상장을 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린 대로 시총 낮고 난신적자에다가 상장 신규 종목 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절대로 리스크 큰일 날 일은 없다라고 했는데 요거 했다가 오늘 마이너스 이십이 점 팔칠 퍼센트 맞은 분들도 많을 거다. 사업의 개요 보시면 당사는 자체 뭐 올리고머 이렇게 해가지고 합성 바탕으로 형상기억 투명 교정 장치를 갖다 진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결국에는 치아 교정 쪽으로 이제 가는 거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쓰리디 프린팅을 통해 가지고 뭐 교체도 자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나봐요. 보시면은 뭐 엄청나게 뭐 좋아 보입니다. 그죠? 아, 교정을 갖다가 쓰리디 프린터로 하니까 이제 뭐 여러 번 바꾸는데도 그렇게 큰 돈이 들지도 않을 수도 있고 좀 더 뭐 철사 감는 것보다 심미성도 있고 뭐 좋겠구나라는 생각 드는데, 이러니까 이제 잠재 교정 환자 중에 치료받는 사람이 사 점 오 퍼센트다 얘기하면서 구십오 퍼센트가 시장의 뭐 이런 겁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혹할 수 있는 거겠죠. 그렇지만 여러분들 치아 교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런 진단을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지 몰라도 철사를 하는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바보가 아니라서 이 철도를 갖다가 이빨에다 거는 게 아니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런 투명 교정은 심미적인 부분은 있지만 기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는 걸로 알고 있고 돌아오는 경우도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규모 자체는 상당히 커질 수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보시면 제품, 형상기억 소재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십사 년도에 비해 가지고 여기에는 거의 매출액이 없어요. 일 분기. 일 곱하기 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전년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 알 수가 있는 거겠죠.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왔고 여기에서 거의 두 배 신장을 했는데 왜 이렇게 됐느냐. 이거는 딱 우리가 두 가지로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상장을 위해서 밀어내기 식의 매출을 보여줬다. 요거 하나 있고요. 두 번째, 여기에서 들어가는 기, 그 기본적인 제품들이, 어, 소모년, 그러니까 소모하는 기간이 적어도 한 사에서 오 년 정도 될 수가 있다. 사에서 오 년 동안은 신규 제품이 들어갈 필요가 없이 그냥 어느 정도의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그 교체 주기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 둘 중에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매출액이 급하게 떨어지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일 번의 케이스가 훨씬 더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더 듭니다. 어쨌든 지금 일 분기인데 곱하기 사를 해도 전년보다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정도 예측이 된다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또 거기에다 원재료 가격 자체가 또 올라가요. 이게 달러로 되어 있죠. 달러로 되어 있다는 얘기는 뭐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환율적인 부분에 대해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환차익이라는 부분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가 계속 원화의 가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도 부담이 충분히 될 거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공모 부분에서 뭐 여러 가지 해가지고 이렇게 만 오천 원이 설정이 됐는데 오늘은 만 오천 원 미만으로 떨어지면서 박살이 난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 안타깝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만 누르시고 그냥 일반적인 영상만 보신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십 퍼센트의 수익을 실현을 했다라고 공공연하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올려드렸죠. 나만 알고 싶은 기업 애니플러스라고 이렇게 했는데 요 영상 참고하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사셔가지고 어떻게 진행을 하셨나봐요. 저렇게 일반 영상만 보셔도 좋지만 진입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리고 있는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구글 멤버십 삼겹살 한 줄 가격인 만 팔천 원부터 최대 가격 십이만 원까지 여러분들이 투자 등급에 따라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구글 멤버십 이용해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여기에 있는 이 영상들, 이 영상들만 여러분들이 꾸준히 시청을 하시면은 시장의 하락장에서도 그리고 주가가 빠져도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그래피는 오늘 상장했기 때문에 사실상 뭐 차트를 볼 건 없지만 분봉으로 추세를 한번 이어가 보죠. 그죠? 여기 보시면은 오, 아침에 시작했을 때 따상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저가에서부터 시작했네요. 그죠? 밑에서부터 왔던 것들이 공모가인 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려고 했으나 택도 없죠. 택도 없고 여기에서 이렇게 밀려서 요 구간대에 그냥 도로 걸려버렸더라. 만 천이백이십 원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이거는 추가적으로 봤을 때도 매출액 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모가에서 손실폭이 좀 더 많이 커질 거라고 생각이 돼요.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구간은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적어도 매출액과 연동이 되는 부분이 돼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까도 보셨지만 전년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라고 하면은 지금 공모가에서 사실상 칠천오백 원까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단순 계산으로 무리가 없는 계산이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그냥 들어갈 이유가 전혀 없더라. 공모를 왜 하셨는지에 대해서 한번 궁금한 부분이 있고, 공부를 함에 있어서 이 철도 까는 것과 그 다음에 심미적으로 보이는 것과 이거의 구분 차이를 모르신다라고 하면은 그것 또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려 계신 분들은 그냥 없는 돈이다 생각하시던가 아니면은 빨리 손절하시고 좋은 쪽으로 종목으로 갈아타는 것도 나쁘지 않겠더라라는 생각이 듭니다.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그래피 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첫 번째, 심미적인 부분은 사실상 상당히 강한데 철도보다 분명히 시간도 많이 들고 비용은 또 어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안 좋은 이유가 다 있겠죠. 그죠? 두 번째, 상장 이전에는 상당히 매출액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적자를 이어갔더라. 근데 이번에는 이 상장되기 전의 매출에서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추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적자폭은 더 커질 전망이란 거 알 수가 있는 거겠죠. 세 번째, 이 모든 것들이 신규 공모만 하지 않으면 되는 건데 신규 상장주에 여러분들이 따상 따상 따상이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유튜버들 때문에 작살이 나는 거예요. 절대로 신규 상장 종목은 매수하지 않는 게 현명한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종목 한번 사셔서 물리면은 이제 인생 자체가 고라워지는 겁니다. 그것도 금액이 더 커지면 커질수록 더 괴로워지는 거겠죠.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선택하지 않고 올바른 종목만 선택을 하셔도 여러분들 시간에 투자를 하시면 되는 거지 정신적인 충격은 절대 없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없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이 스터디 클럽에서는 정신적인 불안감과 그 다음 건강을 해치는 그런 종목들을 완전히 배제하는 방법을 월 십삼만 원, 일 년에 백오십사만 원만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어, 모든 것들을 알려드립니다. 제가 또 거기다 실전 투자대회나 이런 것들 여러 가지로 해서 수익률 나는 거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오래 보신 분들은 뭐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 알려주는 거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배우셔야지, 수익도 못 내고 손실투성인 애들이 맨날 도박하는 그런 뭐 차트 보고 눌렸니 많이 이런 것들 회원가입해가지고 전재산 말아먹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여러분들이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가 이런 거 여러분들 이거 차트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오백만 원 받는 게 훨씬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왜냐? 바보 상대로 영업하는 게 훨씬 더 낫거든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저는 바보 상대로 영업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저희 명성이 여러분들이 자산과 함께 올라가야지만 훨씬 더 높은 곳으로 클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 달 십삼만 원 없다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인생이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한번 미친 척하고 저한테 속아보시면 인생이 바뀔 거라는 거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래피 이 종목 물리신 분들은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래요. 저는 사실 이 종목 절대 살 생각이 없다는 거 남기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최고의 펀드 매니저 문견우와 함께하는 주식 후견인 티비 따라만 가시면 절대 잊지 않는 투자 사기준 세력의 강하신 분 담아의 몰리신 분 리딩방에 사기당하신 분 이제 모든 주식 채널 차단하고 주식 후견인 문견우와 함께 희망을 꿈꿔요.